블루투스 통화 가능한 스마트워치. 이 제품은 블루투스 연결 후 내장 스피커와 마이크를 통해 통화를 할 수 있는 스마트워치입니다. 제품을 개봉하면 스마트워치와 사용설명서, 유에스비 충전선이 있으며 옵션으로 구매한 스틸 스트랩도 동봉되어 있습니다. 일 점 삼구 인치 화면, 사백 밀리암페어 내장 배터리와 아이피 육십팔 방수 등급으로 기본 생활 방수가 가능합니다. 스트랩 교체는 어렵지 않으며 스틸 스트랩 길이 조절은 전용 장비를 통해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기본 스트랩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으며 스틸 재질 스트랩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저는 검은색 스틸 색상 옵션을 주문했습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며 백이십팔 메가바이트 내장 메모리, 지원 스마트폰 오에스는 안드로이드 사 점 사 이상과 아이오에스 팔 점 영 이상 오에스 버전에서 사용 가능합니다. 쿠팡에서 약 삼천 원대의 스틸 스트랩 조절 장비를 구매해 길이 조절을 했습니다. 스마트워치 전원을 켜면 언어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. 한글 선택 후 전용 어플을 설치합니다. 배경화면 변경은 메인 화면을 꼭 누른 후 선택하시면 됩니다.
통화 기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.
여보세요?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여보세요? 마이크 테스트. 통화 끝.
사서함 비밀번호 네 자리를 눌러주세요.
메시지 알림 설정을 하겠습니다. 전화 및 문자 알림은 알림 설정 메인 화면에 있으며 카톡 등 기타 어플 알림은 더 많은 알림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. 스마트워치 심박수 및 혈압 측정 등 주요 기능을 테스트하겠습니다. 기타 스마트워치 기본 기능인 날씨, 알람, 스톱워치, 타이머, 음악 제어, 카메라 제어, 전화 찾기, 밝기 조정 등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이 제품은 약 일만 원대에 전화를 걸거나 받을 수 있는 가성비 높은 스마트워치입니다.
통화 가능한 스마트워치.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 구매한 통화 가능한 스마트워치입니다.
내장 스피커와 마이크를 통해 전화를 걸거나 받을 수 있는 가성비 제품입니다. 가격대는 일만 원 초반으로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제품으로 통화 기능뿐만 아니라 카톡 등 에스엔에스 메시지 알림, 문자, 혈압, 맥박, 날씨 등 기타 스마트워치 대부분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 점 삼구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로 아이피 육십팔 방수 등급을 받아 기본적인 생활 방수가 가능합니다. 충전 시간은 약 일 점 오 시간으로 완충 후 최대 십사 일 연속통화 삼백이십오 분이 가능합니다. 다른 스마트워치처럼 화면을 바꿀 수 있어 심심하지 않았습니다. 직접 사용했는데 통화, 카톡 알림 등 잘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테스트 중입니다. 통화 끝.
편안한 책상 의자. 이 제품은 편안한 책상 의자이며 바퀴가 달려있고 높낮이 조절과 등받이 틸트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배송 상태는 나쁘지 않았으며 부속품도 빠짐없이 잘 도착했습니다. 제품을 개봉하면 사용설명서와 의자에 필요한 부속품, 조립공구 및 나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조립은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.
모든 조립을 마치고 높낮이 조절과 등받이 tilt를 테스트해봤는데 이상 없이 잘 되었습니다. 특히 등받이 tilt를 고정할 수 있는 장치가 있기 때문에 사용 환경에 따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